노동조합 2025년 창립기념 활동보고. 1월 12월에 이어 내란 규탄 탄핵 집회에 참석. 정부의 국제노동기구 및 자율경영에 위배되는 총인건비, 직무성과급, 정부 혁신 지침 등의 폐지 주장. 1월 초 노조위원장이 국내 지사를 순회, 지사별 인사 및 복지 간담회를 수행. 한국노총 산자중기분과위원회 정기회의 및 울산지부 대의원 대회 참석을 통해 외부 연대 도모. 공사 내부적으로는 지역 전통시장 활성화 행사, 승급자 워크숍에 참석하여 노조 간담회를 개최하여 승급자들의 의견 수렴. 2월 남녀 고용평등과 일가정 양립 지원에 관한 법률 개정 사항을 취업규칙에 반영. 1분기 중앙위원회 개최. 직원 의견 수렴을 위한 노동이사 사내 추천 공고. 울산시장과 간담회 및 공공노련 대의원 대회에 참석하여 규약 변경 및 중앙위원 선출 등 투표. 3월 공사 창립기념 행사에 참석 및 청렴윤리 노사 공동선언. 소상공인 상생 협력 행사에 참가했고 세계여성의 날 기념 집회 참석. 탄핵 촉구 한국노총 시민연대 집회에 꾸준히 참석하여 탄핵까지 함께 연대. 민주당 사회적경제위원회 발대식 참석. 전사안전 실무자 워크숍에 참석. 실무자 설문조사를 수행하여 안전 및 인력 등 비축지사 근무 환경 실태 조사를 시작. 1분기 노사협의회에 참석. 국회 부의장 이항영 국회의원 면담. 1분기 공사산업안전보건위원회에 참석. 형노협 정기회에 참석. 상반기 대의원 대회 개최. 4월 구리지부 창립행사 참석. 본사 GS 편의점 임대계약을 연장. 무인결제 시스템 및 와인25 서비스 추가. 가정의 달 이벤트를 통해 참여 조합원 문화상품권 제공. 탄핵 촉구 집회 및 한국노총 대표자 회의에 참석. 탄핵 인용 후 노동조합 자체 긴급 성명서를 게시. 고용노동부 노조 회계 공시. 공공노련 위원장 방문 시 공사 현안을 공유. 4월 초 공기업 경영평가 실사에 위원장이 직접 참석. 25년 단체협약 갱신 관련 공공노련 단체협약 자문단 회의에 참석. 4월 말 노사 합동 워크숍에서 완성된 비축지사 실태조사서를 발표했으며 보수체계 개선을 통한 임금 인상 극대화, 국내 비축지사 순환근무제 개선 등을 협의. 권익위 생애주기 조치 요구 관련 노조 입장 및 법률 자문 결과를 게시. 5월 1일 노동자의 날 집회 참석. 전국혁신도시 노조협의회 대선정책 의제 제시 기자회견 발표. 국회 환경노동위원회에 비축지사 실태조사서를 전달. 비축지사 노사합동 인사복지 설명회 순회. 5월 말 울산 형노협 정기회의 시 국민권익위원회 조치 관련 대응 방안을 협의. 사장배 테니스 대회에 참석 및 격려하였습니다. 6월 국민권익위원회 특수지 수당 조치 요구 관련 법률자문. 노사공동 인사 및 복지제도 개선 TF를 발족. 서산지부 창립 행사에 참석. 2분기 중앙위원회의 개최. 상반기 안전경영위원회 참석. 공공노련에서 대선 후 정세, 연대 집회 통상 임금 등을 협의. 한국 및 민주양대 노총 공공노동자 결의대회에 참석. 사장배 배드민턴 대회 격려. 총 인건비제도 전면 개선, 부당정부 지침 및 직무성과급 폐지 등 연대.
국회 상임위 간사인 김원이 의원 및 기재부 상임위 김영환 의원, 김병주 의원과 면담하여 공사 경영애로 사항, 공사의 국정과제 수행, 대국민 서비스 업무 가능성 등을 협의. 2분기 노사협의회 시 10년 이상 재직 시 5일, 20년 이상 재직 시 7일 특별휴가, 배우자 임신 동행 10일 특별휴가 두 가지 안건을 노사공동제도 개선 TF의 도입 의결. 울산 중구 노사민정협의회 참석. 25년도 단체협약 협상 개시 및 노동조합 요구안 공유. 울산지부 창립 기념행사에 참석하여 지부 조합원들 격려하였고 6월 말 국회 공공정책토론회에 참석하였습니다. 7월 본사 소통회 장 개최. 한국노총 희망노조 위원장 1차 간담회. 한국노총 홍보 역량 강화 워크숍 참석. 공공노련 25년 우수 사례 발표. 평택지부 창립기념 행사 참석. 국회 환노위 노동정책 토론회 참석. 카작 알마티 특수지 수당 관련 회의 참석. 공공노련 산자중기분과위원회 회의 참석. 직장 내 괴롭힘 담당자 교육 참석. 새만금 개발공사 노조 간담회. 농업기술진흥원 노조 간담회. 서산지부 조합원 간담회. 용인지부 간담회. 장기근속직원 상위 직위호칭 부여. 구리지부 조합원 간담회. 노사 공동제도 개선 TF 2차 전체 회의. 8월 한국노총 공공노련 위원장, 희망노조 위원장 간담회. 공공노련 한국노총 경영평가 개선회에 참석. 노사공동제도 개선 TF 경과 공유 및 의견 수렴 간담회. 글로벌 기술센터 소통회 장개최. 심폐소생술 CPR 교육 참석. 곡성지부 간담회 노사공동 TF 경과보고. 전 지부 을지훈련 야식 격려. 동해지부 간담회. 2025년 단체 협약 체결. 공공노련 경평 개선 TF 2차 회의 참석. 9월 2025년 하반기 대의원대회 개최. 한국노총 경평 개선 TF 2차 회의 참석. 거제지부 간담회 개최. 열린도서관 개관. 노사공동 제도 개선 TF 설명회 개최. 3분기 중앙위원회 및 동해지부 창립행사 참석. 박성민 의원 간담회 참석. 노사공동 제도 개선 TF 전체회의. 노조회계 및 노조관계법 교육 참석. 기획재정위원회 임이자 의원 간담회. 노사공동 제도 개선 TF 종합설명회. 소상공인 상생협력 행사 동행 참석. 국회 산자위 김원이 간사 간담회. 여수지부 창립기념 행사 참석. 전통시장 장보기 행사 참여. 2025년도 제3차 산업안전보건위원회 참석. 10월 한국노총 홍보 강화투쟁회의에 참석. 공공기관 혁신 국정과제 울산 설명회 참석. 한국노총 공공노련 위원장, 희망노조 위원장 간담회. 노동국제학술대회 참석. 국정감사 대비 휴일 근무 직원 격려. 울산 마리톤 대회 공사 참석자 격려. 울산공업축제 노사정 걷기 행사 참여. 거제지부 창립 및 지부장 이취임식 참석. 모든 활동은 조합원들의 전폭적인 지지와 참여가 있었기에 가능한 결과였고, 앞으로도 저희는 조합원 여러분의 목소리에 항상 귀 기울이며 더 나은 노동 환경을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